최근 진해성은 현역 가왕 프로그램에서의 탈락으로 큰 논란을 일으켰다. 그의 탈락은 단순한 경연에서의 결과 이상을 의미했다. 진해성은 그동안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팬들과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으며 그가 대회에서 탈락하자 팬들 사이에서는 큰 충격과 실망이 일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이 사건은 진해성의 프로페셔널리즘과 강한 정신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탈락 후 MBN 측은 여러 언론을 통해 진해성의 무대와 관련된 논란을 해명했다. 방송 전까지 대대적으로 홍보된 진해성의 특별 무대는 실망스러운 점수로 평가되었고, 이로 인해 프로그램에서 그를 불공정하게 대우했다는 주장들이 제기되었다. 팬들은 이를 두고 진해성을 시청률을 위한 도구로 사용한 뒤 결과적으로 그를 홀대했다는 비판을 쏟아냈다. 네이버와 다음 등의 포털 사이트에는 불공정한 심사에 대한 글들이 쇄도하며 진해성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다. 그러나 이 논란 속에서도 진해성은 강한 의지를 보였다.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이번 일로 인해 더 큰 무대에서 활동하겠다는 결심을 굳혔다. 그가 탈락한 후 팬들은 진해성은 단순히 경쟁을 떠나기 위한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니라 그가 진정 원하는 무대를 찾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딘 것이라는 의견을 공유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을 것이라고 확신하며 그를 응원하는 목소리를 높였다. 한편 MBN의 공식 사과문이 발표되었지만 팬들의 반응은 여전히 비판적이었다. 팬들은 MBN 사장의 사과가 진정성 부족으로 느껴졌으며 실질적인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진해성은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그동안의 소통을 통해 항상 응원해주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은 진해성의 음악에 대한 믿음을 더욱 굳건히 했으며 그의 성장과 발전을 기대하고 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방송 내 논란을 넘어서 방송 프로그램의 공정성 문제를 다시 한번 되짚게 만들었다. 진해성의 팬들은 그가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고 더욱 공정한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응원할 것이다. 그의 탈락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든지 자신만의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낼 것이라고 믿으며 그의 다음 단계를 기대하고 있다.